미국에서 진료비가 이게 가능. 꼭 저장하고 공유하세요. 미국에서 병원 가는 게 너무 비싸서 망설이셨던 적 있으세요? 코스코 SesameCare. 코스코 멤버라면 $29에 온라인 진료 가능하고요. 멤버가 아니어도 $50부터 시작이에요. 저는 요즘 SesameCare라는 비대면 진료 앱을 알게 돼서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. 보험이 없어도 괜찮고 있어도 copay가 비싼 분들한텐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어요. 일반 감기, 피부과, 처방약 리필, 정신건강 상담, 피임약 상담까지. 진료 항목도 정말 다양해요. UTI 처방이나 온라인 피부과도 신청할 수 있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copay가 $30 넘는 보험을 갖고 있어서 그냥 이걸로 진료받고 처방약도 $5 이하로 해결했어요. 당일 진료 예약도 가능하고 어떤 병원처럼 진료비 깜짝 청구 이런 것도 없어서 투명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마음 편하더라고요. 참고로 이건 보험이 아니에요. 그냥 필요할 때 바로 쓰는 저렴한 비대면 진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가볍게 컨디션 안 좋을 때, 병원 가기 애매할 때 정말 유용하니까 비상용으로 앱만이라도 저장해 두세요. 당일 예약 가능, 투명한 가격, 약값도 대부분 $5 이하. 보험 없어도 오케이. 정말 괜찮은 서비스라 많이들 알고 계셨으면 해서 공유해요. 비상시를 대비해 꼭 저장해 두세요. 본문에 진료 항목 더 알려드려요. 살다보니 미국 팔로우하시고 꼭 지인들과 공유하세요.